안과 의사인 히라마츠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의 최신 치료법으로 알려진 레이저 백내장 수술 또는 ORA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ORA라는 것보다 수술 중 측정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백내장 수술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간단히 말하자면 눈의 수정체를 제거하고 대신 인공 수정체를 넣는 수술입니다. 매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더러움을 제거하고 대신 렌즈를 넣는 것이 백내장 수술입니다. 여러분이 백내장 수술에 대해 조사할 때 ORA가 좋다, 레이저가 좋다라고 적힌 사이트를 보는 경우가 꽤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되는지 의견을 받는 것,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좋은 것이지만 절대 조건만큼 좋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선 레이저 백내장 수술이 무엇인지 말씀드리자면 레이저만으로 모든 것이 치료된다는 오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제모나 피부의 혹을 잘라내야 하는 것들이 레이저만으로 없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백내장도 레이저로 깨끗하게 없어지고 렌즈가 저절로 들어가서 레이저로 깨끗해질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다릅니다. 레이저 백내장 수술이란 전체 수술 과정 중 절반 정도의 작업을 레이저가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구체적으로 공정을 이야기합시다. 백내장 수술은 먼저 마취를 하지만 레이저로 하지 않고 스스로 마취를 합니다. 다음으로 상처를 만들겠지만 이는 레이저로 할 수 있습니다. 눈의 구슬 안에는 수정체라는 렌즈가 있어서 이 렌즈를 원형으로 자르는데 이는 레이저로 가능합니다. 그 후 렌즈 안에 있는 렌즈를 조금 부수지만 이것도 레이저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레이저를 사용할 수 없지만 기계로 부순 렌즈를 흡입한 후 눈 주위에 있는 오염물인 피지를 제거합니다. 다음으로 점착성이 있는 물질을 눈의 구슬을 유지하는 것처럼 주입하지만 이것은 레이저로는 할 수 없고 손으로 직접 주입합니다. 그 후 인공 렌즈를 손으로 넣고 넣은 후 남은 점착성 물질을 씻어내며 마지막으로 눈에 압력을 가해 상처를 막는 과정입니다. 초기 단계의 몇 가지 절차를 레이저로 수행한다고 해서 이 레이저 수술이 완벽하다고 할 수 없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끝나는 것도 아니며 레이저 수술 자체에도 합병증 위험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손으로는 발생하지 않을 위험이 발생할 수 있으며 한편으로는 사람의 손보다 안전성이 높은 면도 있기 때문에 솔직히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르다는 것이 기본 전제입니다. 즉, 이 환자분은 레이저가 절대 불가능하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이 환자의 경우에는 레이저로 해도 전혀 문제 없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선 이것이 기본 전제이며 레이저를 사용할 수 없는 사람도 있고 사람의 손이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편 레이저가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환자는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해주세요. 레이저의 경우 무엇이 좋은가 하면 인간은 신뢰할 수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께 수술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 물어보면 상당히 수술이 가능하다고 해도 믿지 못하는 사람도 있죠. 하지만 레이저라면 이 레이저는 이 정도의 성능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므로 이것이 레이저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변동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편 레이저 특유의 단점은 예를 들어 CCC라고 하는데 아까 원형으로 자른다고 했지만 사람의 손으로는 깔끔하게 원형으로 자를 수 있지만 기계로 자르면 구멍을 뚫고 원형으로 만드는 느낌이어서 이상하게 잘리기도 합니다. 원형으로 자를 수는 있지만 그런 일이 있기도 하고 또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지금은 사람의 손이 꽤 빠르지만 미래에는 레이저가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한편 레이저 치료로 원형으로 자르면 꽤 깔끔하게 잘립니다. 사람의 손으로 원형으로 자르는 것보다 매우 깔끔한 원형으로 자를 수 있어서 완성도가 높아진다는 느낌입니다. 또한 손이 떨리거나 하는 것도 없으니 안심하고 원형으로 자를 수 있다는 것이 현재 상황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제가 레이저 치료를 추천하는 이유는 능숙한 사람의 수술이라면 레이저를 사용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그렇지 않은 선생님이라면 레이저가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솔직히 생각합니다. 물론 시술자와 상담하여 레이저에도 일정한 장점이 있으므로 그 장점을 고려할 수 있지만 단점으로는 레이저 수술을 하게 되면 보험 진료가 되지 않게 됩니다. 보험 진료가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지만 최신 기술로 수술을 받고 싶은 분들에게는 레이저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결과가 가장 중요하죠. 레이저 수술을 한쪽이 더 잘 보이고 손으로 한쪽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절대적으로 레이저가 좋지만 반대로 손쪽이 더 잘 보인다면 손쪽이 더 좋겠죠. 결론적으로 둘 다 결과는 변하지 않습니다. 레이저라면 1.2가 되지만 손으로는 1.0밖에 나오지 않으며 시력은 변하지 않습니다. 시력에 나타나지 않을 정도의 미세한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시력은 변하지 않으므로 결과가 매우 좋거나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 자주 언급되는 것은 ORA 같은 것이고 수술 중 측정기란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아까 백내장 수술은 더러운 렌즈를 제거하고 대신 인공 렌즈를 넣는다고 말씀드렸죠. 그 시대에 대신 넣는 인공 렌즈는 세계적인 계산식에 기반하여 눈의 구슬 안에 넣지만 세계적인 계산식을 할 때 단점이 있습니다. 모르는 부분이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수술 후 전방의 두께와 두 번째는 렌즈의 도수입니다. 어려운 표현이 될 수 있지만 예를 들어 수학에서 xy4라는 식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x와 y의 값이 무엇인지에 대해 x3, y일 수도 있고 x2, y일 수도 있어서 정답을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즉 하나의 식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두 개 있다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대체로 추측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방대한 경험치에 의해 대략 이 정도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을 안구 렌즈 도수 계산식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눈동자의 직경, 각막, 동공의 곡률, 눈의 깊이 등 여러가지를 측정하여 대략 이 정도의 도수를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이 계산식은 100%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9할 이상의 확률로 대체로 생각한 대로 도수를 설정할 수 있지만 100%는 아닙니다. 그것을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개발된 것이 ORA 라는 방법입니다. 백내장 수술을 하고 알 수 없는 수치인 전방의 두께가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하자면 눈알을 옆에서 보면 여기 렌즈가 있고 각막이 있습니다. 수술 전 두께는 알 수 있지만 수술 후 두께가 변하면 렌즈를 넣는 위치에 따라 도수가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통해 오염물만 제거하면 대략적인 두께가 나타납니다. 결과적으로 더 정확하게 인공 렌즈를 측정할 수 있는 메커니즘으로 이루어진 방법입니다. XY4라고 해도 X가 아마 3이 아닐까 하고 알게 되면 Y는 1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는 느낌의 것으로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그 정확도가 높아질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단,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것조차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더 정확한 인공 렌즈가 이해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제 병원에도 ORA ORA가 있고 거의 레이저 수술을 하지 않아서 사용하지 않게 되었어요. 두 가지 모두 사용했지만 ORA ORA를 사용했을 때 놀랍고 완벽한 도수가 되었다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물론 정확도는 좋아지지만 일반적인 계산식과 비교했을 때 ORA ORA로 바꾼다고 해서 완벽해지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인 계산식도 상당히 정확도가 좋으며 일반적인 계산식과 ORA를 함께 사용한 사람의 정확도가 폭발적으로 향상된다는 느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물론 정확도를 높일 가능성이 있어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고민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내 수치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수치가 나올 때가 있어서 그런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합니다. 수술 전 여러 가지를 조사한 결과 예를 들어 당신의 눈에 넣을 렌즈가 22로 나왔고 수술 중 ORA라는 검사 장비를 사용했을 때 당신에게 넣어야 할 렌즈가 21.5로 나왔다면 고민이 될 것입니다. 내가 더 정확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항상 그런 것은 아니야. 내가 정확하다고 생각하고 21.5를 넣었더니 생각보다 보기가 나쁘게 될 때가 있더라. 정보가 늘어나면 정확도가 반드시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되었지만 물론 그런 면도 있지만 그렇다고만 할 수는 없다는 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있는 것이 좋지만 없으면 정확한 도수를 계산할 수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현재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술 전에 여러가지 정밀 검사를 해두면 대부분의 경우 문제없이 도수가 나옵니다. 백내장 수술을 해보니 생각했던 것과 다른 도수가 되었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일어난 일이라서 정말로 그 문제가 해결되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그래서 환자에 따라서는 나는 반드시 ORA가 아니면 싫다는 환자도 있고 ORA로 해도 같은 도수로 보통으로 넣는 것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도수가 다르다는 것이 오히려 불안하게 만들고 어떤 쪽으로 가야 할지 나도 고민하게 된다는 것이 솔직한 나의 감상입니다. 그래서 최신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이 기술이 좋으니까 이걸 가진 곳에 가야 한다고 말하고 싶어져요. 우리 병원도 레이저 백내장 수술이나 ORA를 넣었을 때의 가격은 100만, 200만이 아니라 더 많은 가격을 받고 있다는 거야. 병원 경영자 입장에서는 이거 대단하다고 말하고 싶고 그런 기분이 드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그만큼 돈을 썼으니 멋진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돈을 쓰는 것이고 환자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돈을 쓰는 것입니다. 그건 맞지만 정말 그렇게까지 말하자면 나는 근무 의사이기 때문에 원장이 이 기계를 얼마에 들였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혼날 수도 있지만 나에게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결과가 좋으면 좋겠다는 느낌이에요. 병원 입장에서도 이렇게 많은 돈을 썼다고 해도 결과가 좋다면 나는 그걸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사용해도 괜찮고 그저 그런 느낌의 사용법이겠죠. 돈을 많이 들인 사람에게는 이렇게 많은 돈을 썼으니 제대로 사용해서 홍보해달라고 아마 말하고 싶을 거야. 나쁘지 않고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이 훌륭하다고 자랑할 수 있을 정도인지 묻는다면 다른 더 놀라운 기계들이 여러 개 있고 나쁘지 않지만 그 정도의 느낌으로 한 근무 의사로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사장 같은 입장이었다면 좀 더 자랑하고 싶겠지만 스스로 돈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네요. 물론 각각 장단점이 있으므로 저로서는 레이저 수술이 아니면 안 된다거나 ORA가 아니면 안 된다고 말하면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 어머니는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지만 저도 레이저 치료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제가 손으로 했습니다. 내가 사용해주면 좋았을 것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문제없이 끝났고 문제없이 시력이 나왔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각각 장단점이 있지만 어쨌든 인터넷상의 정보는 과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용하는 것은 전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선택되는 것은 좋다고 생각하지만 너무 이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거나 지방에 살면서 도시에 가서 이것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그만두는 것이 좋습니다. 대체로 그런 영상을 올리는 선생님은 도시의 아주 좋은 곳에 계시고 많은 환자들이 모이는 장소입니다. 예를 들어 인구 5만 명 정도의 도시에서 오라를 하고 레이저 수술을 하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이 없기 때문에 그 클리닉이 나쁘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새로운 기술이나 백내장, 녹내장에 관한 다양한 내용을 업로드하고 있으니 조금이라도 좋다고 생각하신다면 댓글란에 응원의 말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귀찮으시면 높은 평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